마흔을 코앞에 둔 우리. 달라진 건 별로 없다. 달라진 건 콜라 대신 소주일 뿐. 여전히 떡볶이는 소울푸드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그 연출을 맡은 김상호라고 합니다.
모두 정말 잘 부탁드리고 감사합니다. 만나서 너무 반갑고요. <laughs> 모든 것들이 저한테는 너무나 공감됐고 또 안타깝게도 서른아홉이 돼서 <laughs>
정찬현 역의 전미도입니다. 저도 현재 만 서른아홉이거든요. 벌써부터 준비가 되어 있어요. <laughs>
아, 네, 주희 역의 김지현입니다. 저도 공교롭게 만 서른아홉이고요. <laughs>
전 유학 가려고요. 골프 유학이요. 일 년 정도 안식년을 가져볼까 해서요.
아빠한테 이럴 거야 너?
아씨, 언니. 은행 대출도 다 갚았는데 좀 쉬어도 된다고 봐.
또 발연기 소리 나오면 그때 인대 딴다.
뭔 말인데 너?
너라고 사춘기도 아니고 이제 좀 솔직해지자.
찬영이 좀 뭐라 해. 애가 왜 저러니?
제가 말이 좀 거칠어서 그렇지 일리는 있어서.
피부 하얀 분들은 화사해 보이고 좋아요.
뭐야 그거?
소개팅 어플.
성공한 적 있어?
지난주에 점심 먹은 남자는 있어.
오늘부터 우리랑 같이 진료하실 김선우 선생님이에요.
기혼이세요?
이혼입니다.
그럼 향이 죽여요.
그집 향수 향기도 죽여요. 나 주려고 산 거 맞죠? 한 송이 더 줄까요?
잘생기시다.
야, 빠지는 건 아니지. 밥 먹어. 먹고 자, 곤충나. 한꺼번에 다 끊으면 금단 힘들다 너.
우갈비가 맛있었는데.
아, 저희 음식도 맛있습니다. 동네 주민 컨디션 고려해서 영업시간 연장했는데 아, 비업인지도 안 해주시고.
저 때문에 연장한 거예요? 말로만 듣던 그린라이트인가?
오빠 나 잘 지내. 오빠가 이러면 나 감시당하는 거잖아.
삶이 좋은 말 더럽게 안 듣는 동생. 느낌 오죠? 수고하세요.
아직 삼십대야 우리. 아직 더 놀아야 돼. 많이 웃고 또 많이 울었던 치열한 우리의 그때 그 이야기다.
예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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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하나, 둘, 네. 여기 눈 땡그랗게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